덕호 좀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기다려야 된대. 얌전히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 있어요, 덕호야. 자, 가만히 있어요. 엄마, 덕호 병원 왔는디. 지랄 발광을 하고 있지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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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가만히 좀 있어. 덕호가 하도 찡찡거려가지고 밖에 나왔지요. 우리 짱덕호는 너무너무 찡찡이지요. 어? 너무너무 찡찡거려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짱덕호씨, 밀착 취재 왜 이렇게 찡찡댑니까? 응? 다른 강아지들처럼 얌전히 좀 있어 보지요. 왜 이렇게 찡찡대는 겁니까?